허허벌판에서 인구 백만의 특례시로, 바로 오는 십삼 일 특례시 출범을 앞둔 창원시의 이야기인데요. 계획도시로 시작해서 마산진해 통합까지 지난 백 년의 역사를 윤혜림 기자가 사진으로 되돌아봤습니다.
창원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곳 창원광장. 하지만 사십 년 전만 해도 허허벌판의 형태만 있었습니다. 정치와 스포츠, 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사람들은 창원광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계획도시로 시작한 창원시, 당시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십오 킬로미터 일직선 도로인 창원대로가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일 호 외국인 공단인 마산 수출 자유지역과 당시 금성사인 엘지전자 출근길 모습에서 산업 역군들의 활기차고 역동적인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마산항 주변으로는 고층 아파트와 인공섬 마산 해양신도시가 생겼고 전국 최고의 벚꽃축제인 진해 군항제 축제와 소박하게 시작했던 제일 회 마산 국화축제 모습도 있습니다.
가포 해수욕장 저걸 쳐다봤을 때 제가 어릴 때 거기서 생활을 했는데 너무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도심은 오히려 예전이 활기찼습니다. 마산의 명동이라는 창동거리와 젊은이들의 만남 장소인 시민극장에는 인파가 몰렸습니다.
팔십 년대에 되돌아보면은 그 당시에는 창원, 마산, 진해에 인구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창동에 가면은 완전히 떠밀려가는 그런 느낌이었고.
아픔의 역사도 있습니다. 부정선거에 항의해 학생들이 거리로 뛰어나온 삼일오 의거는 사일구 혁명의 기폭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전시장에 삼백삼십 점 정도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Before and after 사진과 그리고 예전에 칠십, 팔십 년대에 저희가 아예 모습이 없어진 네, 그런 공간 사진들을 저희가 좀 선별해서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허허벌판에서 계획도시로 시작한 창원시, 아픔과 환희, 아쉬움과 희망을 뒤로하고 오는 십삼 일 특례시 출범으로 다시 한번 대전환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KNN 윤혜림입니다.